본 퍼포먼스 전에 여러분들 기대와 응원을 채워줄 일 번, 이 번 따라서 바로 입장 부탁드리겠습니다. 삼 번 참가자도 입장. 다음 참가자도 입장. 여러분 번호들 잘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우리 남매가 같이 참여한 팀도 있네요. 사, 오 번, 어머! 이 레드카펫이 순간 버진로드로 변화했습니다. 다음 참가자 입장. 자, 천천히 차례차례 입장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Money don't make friends, only got my fam. Pull up in my hands and I make the money dance.
천천히.
This how it is, this how I live, by the name
성인 참가자 잠깐 기다려주시고요. 천천히 천천히. 성인 참가자 잠깐 기다려주세요. 성인분가요? 뒤로 잠깐만. 아, 여기서 오케이, 잠깐 대기. 아, 어린이 참가자라고요? 아, 입장. <laughs> 아, 무서워. 쳐다보지 마세요. 자, 어린이 참가자라고 합니다. 어린이 참가자 아직 남아있으면 다음 참가자 입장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출 수 없어 나타나 best. Not even famous, but they wanna be us. 같은 일이지만 우린 남다른.
자, 이렇게 여러분들 어린이 참가자들 다 만나보신 것 같고요. 이제 성인 참가자들 한 분 한 분 면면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부터 저희 입장 구호에 맞춰서 차분히 입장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시선이 한 곳에 몰리고 있는데요. 성인 참가자 첫 번째 입장.
분명
와.
줄 모르고 덤벼도 없이 I just face it. No white color 근데 옌 좀 when I put in their places. 모든 시선들은 날 따라와 but we ain't even famous.
와. 네, 이동해 주시고요. 천천히 자리로 이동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계단 조심하시고. 와우. 이어서 다음 참가자 입장합니다.
저분도 사실 이번 청주시장님을 모시고 가려 했다. 전 안 돼요. 아니, 저는 해야 할 일들이 아직 남아있어요. 아니요, 저는 아직 해야 할 일들이 남아있어요. 자, 다음 참가자 모셔봅니다. 자, 가볍게 워킹쇼를 통해서
마시고 마셔봐도 삶이 같지 않아. Got a feeling that oh yeah, it could be everything that, that I need. This is sweet, every sip makes me want more, yeah. Looking next time cause you feel like that. Take a big bite, wanna another bite, yeah. 너의 모든 걸 나 원해 원해 원해. 너 말고 모두 원해 원해 원해. When you're in my arms, I hold tight, so tight.
와,
Can't let go, no, no, not tonight. 지금 다시 없잖아.
어,
넌 내 거야.
자리 이동해 주시고요. 천천히 다음 성인 참가자 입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오, 상큼발랄하게 금요일은 이렇게 우리의 마음을 흘려서 여러분들 잡아갈 겁니다. <laughs> 저기 우리의 간은 아니겠죠? 자, 다음 참가자 입장. 예. 어, 머리를 들고 왔네. 자, 이어서 다음 참가자 입장. <laughs> 자, 네. 다음 참가자 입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이라는 짧은 한마디
자, 너무 많은 걸 보여주시면 안 되고요. 이따가 퍼포먼스 따로 준비되어 있으니까 가볍게 워킹으로 내가 누구일지 시민 여러분들 각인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참가자 있나요? 다음 참가자.
여기까지 전체 참가자들 만나본 것 같습니다. 네. 무대에 오르지 못한 참가자가 혹시 계실까요? 안 계시죠? 자, 참가자들 이제 본격적인 호러 코스프레 대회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린이분은 오른쪽에 일 번부터 십 번까지 자리해주시고요. 성인분도 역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본인의 자리에 돌아가셔가지고 도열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그런 동안에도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매력을 어필하고 있는데요. 잠시 뒤에 어린이부가 끝나고 큐알코드 한번 띄워드릴 거고요. 성인부가 끝나고 큐알코드를 띄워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 동안에도 여러분들 코스프레 대회 참가자분들은요, 그 자리에서 본인 순서 외에는 자리를 지키며 여러분과 상호작용을 할 겁니다. 충분히 주변에 계신 분들에게 매력을 어필해 주시고요. 큐알코드가 등장했을 때 투표창으로 여러분들의 소중한 한 표를 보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이천이십오 청주 호러 페스티벌 호, 호러 코스프레 대회를 여러분 박수와 함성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소리 질러! 자, 오늘 대회에 앞서서 간단하게 심사 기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좀 진행이 조금 루즈하긴 하네요. 아, 좀, 좀 다이나믹하게 들어가면 좋은데 조금 루즈해요.
등장 연출 이십오 점, 그리고 스토리텔링 이십오 점, 퍼포먼스 연기 이십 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관객 투표가 삼십 점으로 총 백 점으로 심사를 하게 됩니다.
아,
오늘 두 분의 심사위원께서 공정하고 냉정하게 오늘 대회를 심사해 주실 건데요. 그래서 등장하지 않고 곳곳에서 여러분 반응도 보면서 함께 심사를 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시상 내역 간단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린이, 중학생 십오 세 이하 참가자분들은요, 일 등에게 문화상품권 십오만 원 상당, 이 등에게 호러 보드게임 오만 원 상당이 전달될 거고요.
오늘 이제 더위도 있었고 모처럼 이제 야외에서 활동하기 좋은 어, 그런 날씨이긴 하고 지금 바람도 좀 시원하게 불고 오는데 좀 행사가 좀 다이나믹하게 가면 좋은데 너무 지루해요.
참가상 다섯 명에게는 호러 플리마켓 일만 원 이용권, 그리고 특별상 세 명에게는 에어로케이 왕복 항공권을 한 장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인분은 조금 더 시상품이 올라갑니다. 특별상은 역시 에어로케이 왕복 항공권 한 장을 세 분에게 드리고요. 참가상 문화상품권 오만 원권을 전달드리겠습니다. 이 등에게는 에어팟 프로, 일 등에게는 아이패드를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어린이 대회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회 방식 다시 한번 설명드립니다. 참가자가 호명이 되면요, 음악에 맞춰서 멋지게 입장해 주시고요. 이곳에서 저와 간단하게 인터뷰를 나눈 이후에 본격적인 본인이 준비한 퍼포먼스로 이어가도록 할 테니까요. 차분하게 준비한 내용들 잘 이야기 나눠주시고 퍼포먼스까지도 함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아무래도 첫 번째 순서는 좀 긴장이 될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어린이 참가자이다 보니까 긴장하지 않고 멋지게 퍼포먼스 보여줄 수 있도록 한 팀 한 팀에게 우리 시민 여러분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주실 거죠? 고맙겠, 고맙습니다. 자, 호러 코스프레 대회 어린이 부문 참가번호 일 번 입장! 자, 간단하게 인사 먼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려요. 네, 편하게 이야기하셔도 됩니다. 몇 번인지도 잘 어필해 주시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일 번 유니봄이라고 합니다.
짧고 굵게 일 번 윤희봉. 오늘 준비한 코스프레 어떤 컨셉이나 신경 쓰신 부분이 있다면 어떤 부분인지 어필할 수 있는 시간 드리겠습니다. 어, 바로 꼬리 돌렸는데요.
꼬리요.
오늘 꼬리 부분에 신경을 썼고 준비한 퍼포먼스가 있을까요?
이거 써있는데 읽어도 돼요?
아, 그럼요. 준비한 내용도 읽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자, 저 마이크를 들어드릴까요? 네, 마이크 하나 더. 네, 마이크를 전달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한 내용들 마음껏 발현할 수 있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 충분히 설명도 해주시고 또 따로 퍼포먼스가 있으면 퍼포먼스도 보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모인 인간들아, 나를 보기 위해 온 것이냐 아니면 간을 바치러 온 것이냐. 너희들의 정기를 모아 나의 여우구슬을 완성해야겠다. 누가 먼저 나에게 다가올 것이냐.
저는 아니겠죠, 그 사람이? 그 간을 바칠 사람이 저는 아니겠죠?
아니요.
따로 준비한 퍼포먼스가 있을까요? 여우구슬.
요?
네. 여우구슬로 반짝반짝 빛나는 여우구슬로 여러분들의 마음을 홀려 여러분의 간을 빼앗아가겠다고 합니다. 자, 어린이 참가자 일 번이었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어, 잠깐 홀릴 뻔했어요, 여러분. 그쵸? <laughs> 고맙습니다. 자, 이어서 어린이 참가자 이 번의 무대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 입장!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One look, give 'em whiplash. Beat drop with a big flash. 집중해 좀 더 think fast.
자, 간단하게 소개 먼저 부탁, 가운데로 와주시고 간단하게 인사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이쪽 가져갈까요?
안녕하세요. 참가번호 이 번 안준기입니다.
오늘 코스프레에 참가하면서 충분히 내가 신경 쓴 부분이나 오늘 매력 어필 부분이 있다면 가볍게 이야기해 주시고요. 혹시 준비한 스토리가 있다면 얘기해 주시고 퍼포먼스 이어가면 되겠습니다.
망토예요.
이 망토로 이야기할 것 같으면 어떤 망토인가요?
만화에 마, 나오는 망토예요.
자, 이렇게 등장을 하다 보면은 재미가 없어갖고요.
만화에 나오는 망토인데 어떤 능력과 어떤 비밀이 숨겨져 있을까요?
그냥 돌아다니도록 하겠습니다. 돌아다니도록 하겠습니다.
능력 같은 거 없어요.
능력 같은 건 없고 그 어떤 비밀이 숨겨져 있을까요?
비밀 없어요.
비밀도 없고 그럼 이 망토를 걸치고 온 이유가 있을까요?
자유를 상징해요, 망토.
망토는 자유를 상징.
어, 지금 뭐 참가 번호에 따라서 이렇게 인터뷰하고 등장을 하게 되면은, 어, 뭐 굉장히 지루할 것 같아요.
오늘 자유롭게 코스프레 혹시 내가 어떤 걸 보기 이렇게 좀 뭐 찾아냈다, 이런 게 있나요?
그래서 여기 어떻게 부스가 차려져 있는지 뭐 구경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없고 일단 망토를 걸친 이유가 있을 거잖아요.
네.
그래도
여기 무슨 장비가 또 있고, 저쪽에는 어, 부스들이 있어요.
코스프레를 하기 위해서 망토를 걸쳤고 어떤 비밀도 어떤 이야기도 없지만 이 마술의 망토를 착용한 순간
여기에 중심으로 다른 분들이 많이 모여 있습니다. 네. 저 멀리 의상 부스가 보이기도 하고요.
이 순간이
호러 트레킹 안내 부스. 아, 여기에 줄을 서 있는 것 같긴 한데요.
보여요? 보여요? 하고 싶은 게 있거나 퍼포먼스가 있다면 말씀해 주시고
네. 여기 날씨가 덥다 보니까 땀 냄새가 좀 많이 나네. 네. 여기 호러 트레킹 안내 부스, 여기에 뭔가를 좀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참여 방법. 아, 여기에다 접수를 하고서 뭔가 선물을 받든가 그렇게 하고 있어요. 호러 트레킹 안내 부스에서 체험 동의서를 작성해 주세요. 운영 요원 안내에 따라 한 팀씩 입장해 주세요. 코스 중간 운영 부스에서 미션을 수행해 주세요. 네. 각 코스를 완주하고 스탬프, 스탬프를 받아가라면 스탬프. 주의사항, 중간 체험을 포기를 원하시면 코스 내 운영에게 말씀하세요. 라고 돼 있고요.
매트릭스 마이크 전달도 있을 건데 뭐라고 얘기하는 거죠?
어, 여기 저승사자와 사진도 같이 찍어줍니다. 저승사자와 사진.
잠깐만, 잠깐만. 여러분 다 잘 들으셨나요?
네, 운영요원과 사진을 찍어주고 있습니다.
뭐라고 이야기했죠?
네. 지금 오싹한 초대.
아, 아, 여러분 다 알고 계실걸요.
중앙공원 놀루.
굉장히 퍼포먼스 위해서 망토도 그리고 여러 생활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우리 더운 날 밖에서 야외 활동을 못했었는데 여기 와서
친구들 마지막으로 어필하고 싶은 분이 있으시다면 그럴 것 같았어요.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활동을 하게 됐습니다.
참가번호 이 번이었습니다.
자, 여기 무대가 돼 있고, 여기는 의상 부스예요.
약간 뭐 엄마 아빠가 내보낸 건 아니냐 이런 생각을 조금 들긴 합니다만 그래도 준비한 걸 보니까
의상 부스. <clears throat> 의상 부스. <clears throat> 여기 유, 무료로 해주는 건가요?
아니요, 대여, 대여 안 합니다.
유료인가요?
이거 첫,
아,
이제 어린
첫날만 그
네.
참가자 참가번호 삼 번의 무대로 이어갑니다.
이제 등록하신 분만, 사전 예약하신 분만.
박수 부르시겠습니다.
아, 이, 이 체험해본 거예요? 아, 둘째 날은 아니고요.
예, 예.
첫째 날은 무료로 해주셨나요?
예. 사전 등록하신 분만.
아, 네. 예, 예.
지금 어린이들 손을 잡고, 어, 이렇게들 많이들 나와 계십니다. 네. 여름에 많이 덥고 하기 때문에 야외 활동을 할 수가 없는데, 어, 이렇게, 어, 여기 로보트도 한 명 지나갑니다. 로보트. 어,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아, 네. 역시 늠름합니다. 네. 가면 속에는 어떤 모습을 하고 있을지도 궁금하네요. 어, 여기 또 의료 부스, 만약에 사고를 위해서 대비하고 있는 의료 부스가 있고, 여기에 보면 오싹하면, 어, 귀신, 귀신 소리. 어, 여기 사진을 촬영할 수 있는 어, 포토월이 있고요. 자, 이상한 소리도 나고 있고, 여기 청주의 중앙공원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네, 여기는 어린이뿐만 아니라 젊은이들도 많이 참여하고 계세요. 아, 저기 뭐 이상한 조명하고 막 귀신 소리가 나고 있네. 네, 여기 일대에 많은 분들이 어, 손에 손을 잡고 와 계시고, 어, 저기 어떤 장난감을 파는 데도 있고, 어, 여기 화해탈, 화해탈, 화해탈이, 아이고, 애기가 놀래서, 애기 놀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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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랬어요. 놀랬어요. 아, 모르는 아저씨가, 모르는 아저씨가 안고 그러니까, 어, 모르는 언니, 언니구나, 언니. 언니가, 그런데 애기가 놀랬어요. 네. 네. 네, 체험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어, 여기저기 귀신 소리가 나고 있어, 귀신 소리. 귀신 소리. 네. 네, 청주 중앙공원을 귀신의 밤으로 만들어서 지금, 아, 우리 딸내미 오라니까 집에서 저, 음, 유튜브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아, 여기 오면 얼마나 좋아. 자, 저 안에는 뭐 이렇게 이상한 소리가 나고 있는데, 뭐, 뭐 체험하는 데인지 모르겠네요. 여기 중앙공원, 음, 일대에 많은 분들이 여기 참여하고 계십니다. 어, 또 코로나 이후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있는 거는 처음 봤어요. 네. 어, 이상한 소리가 나는데? 저기 뭔가 있나 봐. 아, 저기 뭔 소리야? 네, 여기저기, 어, 조명들로 준비를 해놨고요. 자, 아, 부스가 꽤 많네요. 꽤 많아. 아, 여기 체험해서 들어갔다가 나오는 데인가 보네. 아, 여기 나오는 공간이고.
자, 무슨 게임하는 소리가 나네요. 사또도 여기 있고, 사또인지 포도대장인지, 네, 여기 보면은, 네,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게임. 신발 가지고 게임을 하고 있네요. 네. 자, 어, 귀신 도령도 있고, 네, 여기 사또도 있습니다. 사또. 네. 사또 등장이요. 어우, 무서워. 어우, 무서워. 어우, 무서워. 네, 무서운 사또 모습입니다. 사또 귀신인가 봐요. 사또 귀신. 야광기와 신발 던지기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야광기, 신발. 여기 줄을 서서 기다리고 계세요. 야, 신발을 던져서 하는 게임. 여기 청주의 유명한 가게 쫄쫄로또 그 앞에입니다. 쫄쫄로또 가게 됐고요. 사또가 질서 유지를 하고 있네요. 네. 시내는 이렇게, 어우, 이거 어릴 때 팔십 년대 그때 모습처럼 인산인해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있는 거를 요즘 보기 드물게, 에, 보고 계십니다. 네. 오늘 내가 주차장을 시내 두 군데 갔었는데 두 군데 다 주차할 데가 없었어요. 굉장히 어려웠을 만큼 오늘 시내 사람들이 많이 나와 계신 것 같아요. 음, 인형 판매도 하고 있고, 음, 청주 공원사, 온수선하는 공원산에, 어, 그리고 여기 또 공원단을 지났습니다. 네. 자, 앉아서 많이들 보고 계시죠? 라이브로 청주 시내 보여드립니다. 네. 진짜. 오늘 진짜 사람 많이들 나와 계신 것 같아요. 어, 호러 축제 하나 때문에 이렇게 많은 분들이 나와 계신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 어쨌든, 어, 어, 사람 많이 나와 계신 거는 확실해요. 네, 이쪽에도, 야, 근래 들어서 이렇게 사람 많은 거는 처음 보는 겁니다. 네. 그리고 여기 오싹 무대, 호러 페스티벌 무대가 여기까지도 준비가 돼 있는 것 같아요. 아, 여기 또 체험하는 부스들이 또 많이 있으니까, 어, 풍성하게 준비는 돼 있는 것 같아요. 네, 아이고, 여기서 사진도 찍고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뭐냐? 무슨 점수를 매긴 것 같은데?
액막이 플리마켓, 액막이 플리마켓. 네, 테스트용 화장품도 있고, 그 다음에 플리마켓, 네, 물건도 판매해 주시고, 음, 또, 어, 여기 외국인도 보이고요. 여기는 철당간입니다. 청주의 국보, 어, 철당간. 네. 여기 플리마켓, 액막이 플리마켓을 명명하여 여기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 여름에 입기 좋은 치마인가? 바지인가? 어떤 스봉인가? 네, 잠옷 같은 거 여기 나와 있고. 음. 자, 여러 가지 물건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구경하기에 재미있고요. 저기 또 부스에는 사람들이 많이 또 있는데 또 무슨 체험인가? 좀 볼까요? 좀 꼬맹이 애기들도 데리고 나와 계시고. 네. 지금 여기, 아, face painting, face painting. 네, 얼굴에, 어, 이렇게 귀신 분장을 하고 있고, 여기 이제 애기들이 귀신처럼 보이고 있습니다. 네. 어, 여기 부채도 있고, 자, 여기선 뭐 하느냐? 아, 여기는 뭘 만들고 계신데, 매니큐어인가? 여기 보면은, 네, 뭔가를 조제를 하고 계신데, 이게 뭘 하는 거냐? 자, 주로 여자 어린이들이 모여서 뭔가를 하고 있습니다. 음, 뭘 만든지는 잘 모르겠고요. 네, 이게 뭔가 거미? 거미 같은 거 공장놀이를 하고 있어요. 음, 자, 무슨 그 얼굴에 바르는 뭐 그런 거를 또 만들고 있고, 네, 이런 거구나. 이렇게. 아, 빨간색. 아, 손에다가, 음, 피, 피 분장. 우리 저, 그 전에 피 흘리는 거 그 만들 때 조청에다가 빨간 그 식염, 식염 색소? 빨간 색소에 어, 물엿. 그걸 가지고 피 흘리는 분장 했었는데. 서원대학교 엑스호러 오감체험 음악교육과 죽음의 무도. 네. 노래. 네, 호텔 조리학부에서 어, 또 같이 어, 도와주고 계십니다. 여긴 이벤트 게임 부스. 네.
네, 풍선을 던질 차례. 풍선을 던질 차례입니다. 네. 전체적으로 지금 진행이 뭐, 어, 이렇게 활발하게, <laughs> 루즈하게 진행이 되는 것 같아요. 뭐, 물론 제가, 어, 뭐 행사를 맡아서 한다고 하면은 뭐 모르겠지만, 어쨌든 많이 기다려야 되고, 어, 좀 약간 지루한 감이 있습니다. 여기 짱구만두집, 여기 사람들 왜 이렇게 많아? 와, 여기 꽉꽉 찼네요. 이거 호황인가 오늘? 아니면 원래도 장사가 잘 되시나? 네, 여기 부스 지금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공원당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마도 행사가 저쪽 중앙공원에서 여기 철당간 있는 데까지 이렇게 조, 조성이 돼 있는 것 같고, 음, 다른 데는 그냥 시내 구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네. 행사장이 중앙공원에서 철당간으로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그 사이를 왕복하는 분들이 많이 있네요. 네. 아이고, 카메라가 있으니까 <laughs> 살짝 뒤로 지나가는 분들이 계셨어요. 연인인 것 같은데, 아, 좀 노출되는 게 싫어하시는 것 같아요. 네. 그러면은 여기까지 시내까지만 보여드리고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크로스, 크록스 신발 가게는 조금 한산하고 여기는 비어 있네요. 그래도 이제 오늘 활보하는 시민들이 많이 있어서 활기찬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 금강대화 신발 가게는 되게 오래됐는데, 나 어렸을 때부터도 있었는데 여전히 명맥을 유지하고 있네요. 헤지스, 닥스, 크로코다일, 예스, 유니큐, 쇼 유어 유니큐. 네. 자, 많은 분들이 시내로 나와 계십니다.
자, 오늘 사람들 진짜 많이 나와 계신 건 확실하네. 우체국 앞을 지나고 있어요. 내 차 어디다 주차지? 아식스, 여기 요 매장도 참 오래됐죠. 저 어렸을 때도 아식스 매장 있었는데. 네. 아, 모처럼 만에 많은 분들이 야외에 나와서 야경을 즐기고 계십니다. 좀 경기가 좋으면 어, 좀 사람들 표정도 <laughs> 활기차게 보이려나? 어, 많이 좀 경기가 침체된 가운데 그래도 어, 이렇게 놀러 나와 계신 분들 보니까 음, 너무 좋네요. 예, 저는 어, 우체국에다가 주차를 해갖고 그래서 방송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충북은 지금 유성규였습니다.